안녕하세요. 이사해요 대표 장동현입니다. 제가 오늘은 며칠 전에 견적을 진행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이사 비용을 줄였던 방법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제가 사진을 받아서 봤어요. 그런데 집이 12평 정도밖에 안 되는데 짐은 5톤의 짐이 있었어요. 그래서 우리 고객님께서 이사하시는 날짜가 언제냐면 5월 31일. 제가 말씀드렸죠. 언제가 그 달 중에 제일 비싸다고 그랬죠? 월말에 있는 손 없는 날 제일 비싸다고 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5월 달에는 5월 30날과 5월 31일이 제일 비싼 날이에요. 자, 그런데 그날에 이사를 하시니까 이사 비용이 부담이 되셔서 내가 어떻게 하면 2.5톤 트럭으로 짐을 옮길 수 있는지, 그리고 그 짐들을 반포장이사 1번으로 진행을 할 수 있는지 저에게 문의를 하셨어요. 반포장이사 1번이 뭐죠? 뭐냐면 고객님께서 작은 짐들을 다 포장해 놓으시고 큰 짐만 이사 업체가 포장을 해서 옮겨드리는 게 반포장 1번이죠. 자, 그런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점이 있어요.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어요. 2.5톤 트럭이 큰가요? 1톤 트럭 두 대가 큰가요? 1톤 트럭에 2.5배 되는 트럭이 2.5톤 트럭인가요? 아니죠. 그쵸? 2.5톤 트럭은 2.5톤의 무게를 실을 수 있는 차량이고, 부피는 1톤 트럭 두 대가 더 크다고 말씀을 드렸었죠. 그래서 이번에 우리 고객님도 그 부분을 모르셔서 그렇게 저한테 질문을 하셨고, 제가 그 부분을 설명을 해드렸어요. 그런데 도저히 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, 짐을 줄이기 위한 방법을, 아니면 이사 비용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어요. 그래서 고객님하고 이런저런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제가 방문을 하기로 했어요. 결국에는. 근데 이제 이사 비용을 결정하는 순서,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잠시 짚고 넘어갈게요. 제가 어제 같은 경우는 성남시에서 일이 끝났습니다. 그런데 인천 영종도에서 저에게 방문 견적을 와달래요. 고객님 사진을 먼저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제가 1차 견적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, 우리 고객님이 생각하시는 바운더리 안에 제 견적이 들어있다면 그때 방문해도 되지 않겠습니까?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근데 이게 통하지 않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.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10분 중에 6분은 사진도 안 보내고 다시 연락도 안 하세요.
그리고 또 무작정 어떤 분들은 방문 와주세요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나 제가 하루에 방문 견적 와달라는 전화만 한 20통은 받아요. 방문 견적만 뭐 이렇게 뭐 얼마예요, 뭐 원룸이사처럼 소형이사 이렇게 구두로 가격을 설정하는 거 빼고 방문 견적 요청만 하루에 한 20군데를 받아요. 근데 그 20군데를 제가 다 갈 수 있냐? 다 못 가거든요. 근데 생각해 보세요. 성남에 있다가 영종도까지 제가 방문 견적을 갔다가 잡으면 그래도 다행인데 못 잡으면 다시 와야 되고 그 시간과 기름값과 그런 것들을 다 그냥 버리는 거예요. 내가 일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해야 되는 절차지만 그 절차가 생략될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제가 다른 고객님들을 돌아다니면서 방문 견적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우리 고객님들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무슨 얘기를 하다 그랬죠? 이사 비용을 낮추기 위해서 제가 방문을 했다고 했죠. 그래서 이렇게 살펴보고 그 다음에 고객님하고 계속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거기서 하나 알아차린 게 뭐냐면, 큰 집 뭐 조금 몇 개 더 있었는데 그 중에 세탁기, 냉장고, 책상, 책장 요거를 올해 새 집에 가지고 간 다음에 올해 한번 새 걸로 교체할 의향이 있으셨어요. 왜 그러냐면 서울에서 10년 동안 거주를 하셨어요. 그 집에서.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가전 가구가 대체로 다 오래됐어요. 그래서 새 집, 좀 큰 집으로 이사 가시는데 이번에 이사 가자마자 바꾸지는 않더라도 올해 바꿀 의향을 가지고 계셨었어요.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. 고객님, 5월 31일 날 월말이면서 손없는 날, 비싼 날입니다. 근데 5톤으로 이사하시는 것과 2톤으로 이사하시는 건 비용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. 차라리 올해 가전 가구, 오래된 가전 가구를 바꿀 의향이 있으시다면 6월 달에 바꾸시는 건 어떻습니까? 6월 1일에 바꾸시는 건 어떻습니까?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비용 부담이 되신다면 가전 가구 6개월, 12개월 할부로 사셔도 되고, 아니면 이사 비용을 할부로 끊으셔도 됩니다. 그런데 이사 비용 5톤과 2톤은 아무리 이사 비용을 뭐 뻑뻑하게 가져가든 뭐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져가든 30만 원은 줄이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내용이거든요. 그래서 그 방식으로 진행을 하기로 했어요.
이렇게 할 수 있었던 데는 왜 그러냐면, 사진을 먼저 주셨고 저와 전화통화를 계속 하셨고, 그런 과정 중에서 제가 우리 고객님께서 저를 신뢰한다는 걸 믿었고, 그러니까 제가 방법을 찾으러 방문을 해서 그런 내용을 말씀드릴 수 있게 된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우리 고객님께서 저에게 조금 절차에 맞게 접근을 해주시고, 그런 모습을 제가 보게 된다면 아무래도 저도 사람인데 조금이라도 잘해드릴 수 있는 방법, 조금이라도 비용을 낮춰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드리겠죠. 우리 고객님들 이 부분 이사업체, 뭐 영업사원이든 센터 소장이든 방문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 비슷할 거예요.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래서 과정과 결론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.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, 절약하기 위해서 반포장 1번으로 진행하시길 원하셨어요. 그런데 반포장이사 1번으로 진행을 하려고 해도 내 좁은 공간에 짐이 꽉 차 있어서 미리 박스와 바구니에 담아서 쌓아둘 공간이 없다면 반포장 1번은 진행이 부족하죠. 불가능하죠. 그렇죠? 그런데 우리 고객님은 또 그런 상황이셨어요. 그래서 이사 비용을 낮게 책정할래야 할 수가 없는 그런 조건이었어요. 그런데 우리 고객님께서 새로 들어가셔야 되는 수원의 집은 3일 전에 빠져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께서 짐을 미리 조금이라도 옮겨 놓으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부동산 계약이라든가 왔다 갔다 하실 일이 생긴다면 제가 말씀드렸죠. 겨울 잠바, 겨울 외투라도, 겨울 옷이라도 미리 조금 더 옮겨 놓으세요. 그러면 확실하게 2톤으로 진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그리고 이게 핵심이었죠. 이게 핵심이었죠. 많은 공간을 줄이고 어차피 구입할 가전 가구를 조금 일찍 미리 구입하심으로써 확실하게 짐량을 줄이고 이사 비용을 줄일 수 있으셨어요. 게다가 <coughs> 짐량을 줄이면서 이사 방법까지 바꾸실 수 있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가전 가구를 버리면서 반포장 1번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내가 너무 힘들죠. 그 좁은 공간에서 막 박스하고 바구니에 짐을 담아서 막 빼곡히 세워놓고 막 이웃집 분들께 조금 눈치 보면서 복도 바깥에도 조금씩 조금씩 싸놔야 되고, 그래도 안 되면 또 이사 업체가 왔을 때 내가 다 포장을 못하니까 아 죄송합니다 사장님 이렇게 약간 이런 마음이 들어야 되는데, 그런 거 전혀 상관없이 반포장 2번으로 진행하셔도 비용을 낮출 수가 있었어요. 반포장이사 2번이 뭐죠? 나는 손을 전혀 대지 않고 이사 업체가 와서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집에 있는 모든 거를 이사 업체가 포장해 주는 거죠. 그쵸? 그러니 훨씬 더 편하시죠. 이게 왜 이런 솔루션이라고 해야 되겠죠? 찾을 수 있었을까요? 일단은 고객님께서 저를 믿어주신 거죠. 일단은 업체 선택을 잘한 거죠. <laughs> 이 부분은 조금 다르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저는 그렇게 믿어요. 일단 업체 선택을 잘 하셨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저를 믿고 제가 해달라는 대로 하나씩 진행을 하셨고, 그 다음에 제가 방법을 찾으려는 과정 중에 제가 이제 방문 견적을 이렇게 돌아다니는 날 크게 성남에서 영종도 가는 게 아니라 그 부분으로 제가 방문 견적 하는 날까지 기다려 주셨기 때문에 제가 더 잘해드릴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당장 방문 견적 와주세요, 이게 아니고 오늘, 내일, 모레 중에 언제 정도가 확실하게 와주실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물어보시고 이사업체한테 약간은 조금 더 배려를 해주신다면 조금 더 좋은 방법으로, 조금 더 진실된 방법으로 찾아 나가시고, 그 다음에 비용도 낮추고 또 막상 이사 당일에는 좋은 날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 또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